Yes! 가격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퇴근, 퇴근. 드디어 퇴근. 오늘도 역대급으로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일은 오히려 할만해요. 적응해서 그런가? 근데 변함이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짜증. 아, 짜증은 짜증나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숨이 턱턱 막히고 왜 내가 여기에 있을까? 왜 나는 좋은 직업을 가지기 위해 노력을 하지 않았는가? 진짜 오늘부터는 일 마치고 집에 가서 자기개발해야지, 이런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집에 가면 자기개발 안 할 거잖아. 나란 놈 진짜 변함이 없다. 한결같다. 여튼 거지 같은 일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 드디어 집 보러 갑니다. 좋은 공인중개사 소장님 만나가지고 내일 4개 정도 보기로 했어요. 진짜 마음에 드는 전셋집이 1억 2천이거든요. 1억은 중기청 100%로 한다 쳐 2천만원 도대체 어디서 구할 건데. 아, 아빠 찬스 한번 써봤거든요. 안 통해, 안 통해. 29살 먹을 때까지 어떻게 1,000만원도 못 모을 수가 있냐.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정답은 여자입니다. 여자한테 다 썼어요. 여자한테. 그렇게 돈을 퍼부었는데 얻은 게 없네. 오늘은 저번에 친구한테 받은 남은 쿠폰 사용하러 왔습니다. 이날을 위해 아끼고 아꼈거든요. 오늘 개같이 고생했는데 이 정도 상은 줘야죠. 안 그래요? 앞산책 가야지.
고객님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방이라 보면 돼요.
그 내일 집 보고 제가 만약에 데시앙을 선택한다고 하면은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네. 가계약금 100만 원을 일단 먼저 거시면 되고요. 고객님이 중기청 대출 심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 계약금 5% 넣었다는 영수증만 들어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가계약금을 100만 원 넣지 말고 가계약금을 600만 원 넣으시고 영수증을 바로 받으신 다음에 대출 진행을 해보시고요.
네.
어차피 대출 부결 시에 집에 못 들어갈 시에는 고객님이 거신 600만 원을 반환하는 조건을 넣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네, 내일 뵐게요.
네. 네. 와, 씨, 2시간 40분 전화했어요. 40분. 아, 밥도 못 먹고. 아, 근데 열정은 있다. 열정, 열정, 열정. <coughs> 아, 진짜 너무 좋은 사람 같아요. 밥 안 먹어도 배가 불러요, 배가. 아, 내일 제발 중기청 100% 나와야 되는데 과연. 집 보러 갑니다. 과연 오늘은 계약을 할 수 있을지. 이야, 이 집입니다, 이 집. 와, 죽이긴 하네. 저 죽이네.
여기
네. 아이고.
가 한 8평 정도 돼요.
12층 같은 경우는 네, 이런 view입니다, 그냥.
아, 이런 view구나. Yes! 가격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드디어 조쏘깁에서 탈출하나요? 원래는 아버지가 안 도와준다고 했었는데 아버지가 도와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세 1억 3천짜리 신축 오피스텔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다음에 집 구경시켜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가계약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계약한 곳이 되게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신탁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몰라요. 유튜브 검색해보니까 심상치 않은 건물이던데 제가 의심이 되게 많은 반면에 귀가 얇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여튼 호구라는 거죠.
뭐지? 원래 믿음으로 가고 그런 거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부동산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진짜. 어쨌든 1억은 중소기업 청년 대출 받고 나머지 3천만 원은 아버지 돈 받아가지고 이사를 해보겠습니다. 이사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 이 좋소기업에 퇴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퇴사를 하고 다른 새로운 좋소기업에 들어가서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열심히 해보려고요. 물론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신탁 건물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잘못되면은 그냥 뭐 자살하면 그만이에요. <laughs> 아, 과연 2년 뒤든 언제든 제가 이사를 갈 때 전세 보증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주. 근데 집은 진짜 좋더라고요. <laughs> 능력 1도 없고 돈 땡전 한 푼 없는 놈이 욕심은 뭐 그렇게 많은지, 아, 집이 끝내줍니다. 아주 그냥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각설하고 다음에 후기 인사 드리겠습니다. 안녕!